여러분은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발로란트에 재능이 없는 일반인이 블레디에 올라갈 수 있을까? 여기 방금 만든 이십 렙 계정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 계정을 불멸 이 될 때까지 키워볼 겁니다. 근데 넌 누군데 갑자기 불멸을 가냐? 라고 말하신다면 저는 평범한 서 골딱입니다. 하지만 발로란트를 하면서 궁금해졌습니다. 과연 게임에 재능 없는 일반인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저는 한번 궁금증을 풀어보고자 직접 불멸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보죠. 첫 판은 선셋, 제트를 픽했습니다. 게임 시작. 일 라운드 저희 팀은 B러쉬를 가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멘한테 죽고 레이나도 클러치를 실패하면서 아쉽게 라운드에서 졌습니다. 다음 라운드 우리 팀은 A러쉬를 가기로 했습니다. 이 사람 뭐함? 본인도 자기가 해놓고 뻘쭘했는지 팀원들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메인 교전에서 사고가 나면서 아쉽게 이 라운드를 집니다. 삼 라운드 B를 파줍니다. 상대가 전진을 나온 것 같네요. 앞에 전진 나와있는 테오를 잡아줍니다. 하지만 앞에 나와있는 제트한테 죽어버렸습니다. A로 돌린 팀원들은 설을 해줍니다. 지금 상황이 암울합니다. 설치할 시간은 없고 상대도 그걸 알기 때문에 도망칠 것입니다. 응? 뭐지? 상대 웨이레가 던져줘서 라운드를 이겼습니다. 다음 라운드 A 러쉬를 갑니다. 하지만 범죄 장면을 보고 충격을 받아 죽어버렸습니다. 그래도 레나 개쩌는 사 킬을 하면서 승리를 해줍니다. 상대의 기가 꺾였는지 항복을 합니다. 다음 판 브림을 픽해줍니다. 게임 시작. 일 라운드 쇼티를 사줍니다. B 사이트네요. 빠르게 백업을 가줍니다. 연막을 더럽게 깔아주고 그리고 맛있게 쇼티로 킬을 먹어줍니다. 팀원이 마무리하면서 승리해줍니다. 어, 고스트 개꿀. 다음 라운드. 어? 이 사람은 왜 아까 고스트를 주워놓고 쇼티를 새로 사는 거죠? 저기 있는 것 같은 연막을 쳐주고 연막샷을 해줍니다. 욕탕에 연막을 쳐주고 나오는 레이즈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연막 안에 들어가 한 명을 잡지를 못하냐. 다행히 팀원들이 끝내줍니다. 다음 라운드 밴달 buy를 해줍니다. 라운드는 아쉽게 졌습니다. 범죄로 다 죽일게요. 라운드는 패배했습니다. 이놈 또 정신을 못 차리고 버키를 사네. 연막칠 준비를 해줍니다. 저기 오니 바로 연막치고 들어가죠. 오, 얘 뭐야. 의도치 않게 걔 덕분에 텔로 들어왔습니다. 자연스럽게 다시 사이트로 가줍니다. 이제 백업을 가. 오!
스파이크 설치.
<clears throat> 백업을 가줍니다. 딸핀이 조심스럽게 나가줍니다. 빠르게 후카를 먹어줍니다. 피가 일이고 총이 샷건이지만 침착하게 후카를 먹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 총이다. 뭐한 놈이지? 공수교대전 라운드. 상대는 비러시네요. 빠르게 백업을 가줍니다.
다면 어디 놀아주지.
사이퍼가 죽고 일 대이 상황. 설소리가 나니 바로 궁을 써줍니다. 뒤를 보고 오는 체임버 잡아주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를 설치한 스카이까지 잡아줍니다. 해체하고 승리. 그 후 십 대 십 라운드 빠르게 B rush를 가줍니다. 설을 해준 뒤 뒤로 와서 각폭을 준비해주고 해체 소리가 들렸으니 각폭을 쏴줍니다. 시간을 벌기 위해 궁을 써주면 팀이 죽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그 후 승리. 흐름을 타서 나머지 라운드도 이겨줍니다.
승리.
방금 그걸 싸움이라고 한 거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이번 판은 아박, 닉스를 픽하고 시작해줍니다. 게임 시작.
공격팀 승리.
배치 결과는 골드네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